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테무깡 이 탄으로 저번 테무깡 영상이 되게 잘 나왔어가지고 이 탄을 들고 왔습니다. 근데 제가 조금 입어봤거든요. 먼저 생각보다 건진 아이템들이 많아요. 완전 이득. 그러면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여드릴 아이템은 이거. 이게, 이게 디자인이 예뻐서 샀거든요. 근데 얘가 이렇게 보면 그냥 면인 것 같아 보이는데 입어보면 수영장, <laughs> 수영복 재질이거든요. 흔히 좀 입었을 때 기분이 이상해요. 너무 미끌미끌거려가지고. 옆에 셔링이 있어가지고 좀 조여서 연출할 수 있는. 제가 이 옷을 입고 약속에 먼저 나가봤는데 하루 종일 이 바스트 라인이 계속 신경 쓰여요. 이 나시가 계속 내려가가지고 요 위로 조금 올라오고 그다음에 요렇게 상태가 제일 예쁜데 요런 느낌으로 요즘 유행하는 공포게임 여주스트 느낌, 그런 느낌의 옷을 이거랑 요거 이렇게 사봤거든요. 오, 어? 어? 괜찮은데? 어? 얘는 아까는 얘가 자꾸 내려왔다면 얘는 그런 걱정은 없고 이게 딱 레이어드 된 것처럼 있는 디자인인데 프릴이 있는 디테일 있고 니트로 돼 있어서 얘는 입었을 때 촉감이 그렇게 기분 나쁘진 않아요. 근데 단점은 얘가 장난감 같다. 되게 조악한 단추 느낌? 단추만 빼면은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긴 하고 바지를 다른 걸 입어봐야겠어. 이게 버뮤다 팬츠긴 한데 이거 오! 헉! 너무 이쁜데? 어? 괜찮은데? 수영복 느낌은 안 나고 오히려 얇고 찰랑찰랑하거든요. 되게 시원해서 여름에 되게 손 갈 것 같아요. 보이죠? 엄청 얇아 보이죠? 한여름에 시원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디자인도 브이넥으로 파, 파져가지고 예쁘고 시원해 보이는 느낌. 카라가 좀 커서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 음, 푸는 게 낫겠다. 그리고 다음에 보여드릴 상의는 이거. 이거는 왔을 때 엄청 구겨져 있어가지고 다림질을 미리 해놓은 상태예요. 짜잔!
제가 테무 쇼핑을 하면서 느낀 게 있는데 셔츠류를 사는 게 성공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얘는 이 뒤쪽에 스모킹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훨씬 더 날씬해 보이고 앞쪽 디자인에서도 이렇게 그래서 허리가 굉장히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고 여기도 스모킹 이렇게 뽕긋 올라왔는데 되게 귀여운 느낌을 줄 수가 있겠죠. 이번에 펑퍼짐한 치마들을 많이 사봤거든요. 여기, 여기에다가 입으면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입고 오겠습니다. 짠! 어떤가요? 요즘 이런 머리걸 느낌이 유행인 것 같아가지고 오! 이게 기대 안 했는데 안에 속치마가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뭔가 풀숲에서 독서를 하고 있을 것 같은 문학소녀 느낌. 아, 이 상의 단점 찾았어요. 이 가슴이 없으면 이렇게 움직였을 때 얘가 너무 없어 보여요. 이번엔 투피스 세트로 된 거 사봤거든요. 추리닝인데 다른 거랑 매치해서 이렇게 입어줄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막 주머니가 있어가지고 좋네요. 원래 테무에서 사면 주머니 있는 게 많지가 않거든요. 편하게 입고 싶은데 좀 힙하게. 음. 저번 테무깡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번에 샀던 그 스트라이프 밴딩 팬츠가 밴딩 자체가 부자재로 공장에서 나오는 밴딩이 있어요. 그거를 그 천으로 감싸서 더 튼튼하고 디자인적으로도 예쁘게 요렇게, 요렇게 밴딩 처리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는 그냥 제가 말했다시피 냅다 박아버린 거잖아요. 그, 그래서 상상 초월. 그래서 혹시나 얘도 그럴까 싶었는데 얘는 그렇지 않아서 매우 만족. 다른 바지 입어봤는데 얘는 얘도 그냥 막 푸석푸석한 재질인데 파자마로 입을 때 좋을 것 같아가지고 브랜디 멜빌 감성이잖아요. 그래서 사봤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봉제가 안 돼 있거든요. 여기랑 여기 이렇게 불량 제품이어가지고 테무에 반품 신청을 해놨는데 이거 다른 사람들 리뷰 보면은 불량은 안 왔대요. 근데 제가 뭔가 뽑기 운이 없었던 건지 디자인이 예쁘긴 예쁘거든요. 아, 왜 불량 제품이 와가지고. 아, 네, 이게 택도 달려있어요. 얘가 택이 있는데요. 십오 원. 보시면 디테일도 꽤 괜찮아요. 이렇게 약간 고급 디테일. 음, 잘 만들었죠, 이거. 얘랑 또 선택한 테무 거 입어줬거든요. 지금 아침 아홉 시거든요. 아침부터 찍을 생각은 없었는데 얘만 먼저 입어보고 여기다 저도 핏을 보고 다시 구매할지 말지 결정을 해야 되니까. 퀄리티 나쁘지 않지 않아요? 상당히 테무에서 산지 모를 듯 사람들이. 촉감도 되게 보들보들하고 샤랄라 아가씨 느낌 많이 나네요. 이런 핏 어떤가요? 한국인 리뷰 보고 산 건데 지그재그 뭔가 에이블리에서 삼, 사만 원대 팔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집에 재봉틀이 있으니까 얘를 그냥 이렇게 톡톡톡톡 어렵진 않거든요. 얘를 이렇게 박는 게. 어, 너무 예쁜데? 그냥 반품하지 말까요? 어떡해? 이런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드립니다. 사진 잘 나오고 옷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사봤는데 이런 뭔가 디테일 좋은 거는 이렇게 택이 달려있더라고요. 에이블리에서 택갈이해서 팔 것 같은 느낌? 솔직히 들거든요. 얘는 살짝 비치는 재질이니까 안에 뭐 받쳐입고 이, 이 귀엽게 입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너무 귀엽잖아. 이 옷을 마지막으로 해가 다 졌는데 눈치채셨나요?
결국 조명을, 조명이 살짝 주황기인 거는 감안하고 봤어요. 그리고 이거 완전 유행했던 다른 인플루언서 분들이 이거 하고 나와가지고 완전 핫했던 이 벨트를 저도 사봤습니다. 너무 이 퀄리티가 얼마 안, 했, 안 했던 것 같은데 이런 보헤미안 스타일의 벨트를 찾기가 좀 어렵거든요. 널널해서 툭 걸쳐도 예쁘게 매치할 수 있게 나와가지고 이거 진짜 추천드립니다. 진짜 너무 예쁘다. 이렇게 해야 되나? 보호시크 포인트로 딱 매주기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그 다음에 이런 스타일의 벨트를 사봤는데 얘는 희한하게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 구멍을 똑딱이처럼 이렇게 넣는 방식? 이렇게 꼭 정도? 너무 너무 귀엽다. 너무 예쁘다. 대박. 어, 완전, 완전 사랑스러운 벨트. 벨트가 뭔가 잘 하면은 포인트가 돼가지고 좋은데 또 예쁜 거 찾기가 쉽지가 않단 말이죠. 그리고 제가 이번에 액세서리를 사봤는데요. 목걸이가 예뻐요. 이렇게. 오! 완전 별 모양 목걸이거든요. 되게 귀엽고 되게 귀여워서 사봤어요. 이거 뭔지 아시죠? 맥세이프로 나온 스마트 거치대거든요. 근데 솔직히 이거 원, 이거 전에 쿠팡에서 사서 쓰고 있었는데 내구성이 너무 약해가지고 한 달밖에 못 쓰고 버렸거든요. 근데 이거 테무에서 사봤는데 완전 튼튼해. 대박.
아, 그리고 그 제가 테무깡 영상 만든 거 쇼츠로 올렸었는데 그걸 보고 어떤 분이 알리깡도 한번 해주세요 이랬거든요. 그리고 나서 알리를 다운을 받, 받고 막 둘러보는데 삘이 딱 꽂히는 게 없어요. 이게 뭔가 예쁜 게 제 눈, 제가 못 찾는 걸지 모르겠는데 테무깡 이 탄으로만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알리에 새로 회원가입하면은 뭐 천오백 원짜리 무료로 주는 뭐 이벤트가 있는데 뭐 너에게 닿기를 카즈하야가 사-, 사와코한테 준 핸드폰 고리를 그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예뻐가지고 그거를 무료로 겟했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laughs> 남겨주세요. 안녕.